레트로 게임기의 매력, 사용 후기로 검증한 추천 게임기들. BOYHOM R 사십육 S 레트로 휴대용 게임 콘솔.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사 점 영 인치 IPS 스크린으로 화질도 선명하고 다양한 레트로 게임이 무려 만 오천 개나 포함되어 있어요. 아타리 시절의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이 제품은 통근 중이나 여가 시간에 완벽한 동반자랍니다. 다만 일부 사용자는 엘일 버튼의 반응이 좋지 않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어요. 전반적으로 최고의 어린이 선물로 손색 없는 제품입니다. 이번에 새로 출시된 R 삼십육 엑스엑스 레트로 핸드헬드 게임 콘솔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삼 점 오 인치 IPS 스크린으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고 와이파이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게임 콘텐츠를 쉽게 즐길 수 있답니다. 사용자들은 특히 어깨 버튼의 편안함과 뛰어난 조작감을 칭찬하고 있어요. 이 제품은 원래 모델에서 업그레이드된 점이 돋보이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배터리 용량도 삼천 밀리암페어로 충분해 오랫동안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점이 정말 좋아요. 완벽한 선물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번에 구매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R 삼십육 S 레트로 핸드헬드 비디오 게임 콘솔 정말 대박이에요. 화면 크기도 적당하고 해상도가 좋다 보니 게임할 맛이 나네요. 다양한 게임이 무려 만 오천 개나 들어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어요. 특히 커비 거울의 데미공은 강력 추천! 물론 가끔 먹통되는 경우도 있지만 레트로 감성을 만끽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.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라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완전 강추해요.